예진아, 여기 한번 와본 적 있잖아.
응. 그치.
현대 EV 스테이션 강동.
어.
우리가 오늘 이걸 타고 부산에 가볼 거야.
응.
여기 초고속 충전이잖아.
어.
우리 어제도 충전했지만 우리가 배터리가 3% 남아 있었어.
어.
거의 간당간당하게 도착했거든요.
음.
22분 만에 80%까지 찹니다. 근데 여기는 초급속 충전이야. 800V. 이렇게 빠른 속도가 장점이지만 단점은 100%까지 완충이 안 돼.
왜?
원래 그래.
왜?
그렇게 설계가 돼 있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다시 이걸 100%까지 채워줄 거야. 왜? 우리의 목적지는, 오늘의 목적지는 부산이니까.
부산. 음.
그리고 이게 그 사륜구동 모델의 가장 이 아이오닉5 중에서는 연비에 불리한 차야. 20인치 휠에. 그래서 과연 이걸로 한 번에 부산까지 갈 수 있을까? 그게 오늘의 컨텐츠의 목적이야.
음.
그래서 이제 이걸 마저 100까지 채워주러 한번 가볼 거야. 이렇게 타! 이렇게 충전하는데 16,000원 들었습니다. 분리해주세요. 야, EV 스테이션 강동 이 근처 살면 진짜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일단 100%까지 마저 채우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강동 제1 공영주차장에 여기 이제 충전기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오늘 100%까지 채울 겁니다. 그러면 이 DC 콤보를 예진이가 한번 해볼래? 경험 삼아? 한번 해봐봐. 무겁지 생각보다.
음.
이게 미래야 예진아.
음.
해봐. 맞춰서. 자, 여기서 요거를 100%까지 채워줄 거야. 이제는 공영주차장에도 이런 충전소가 하나씩은 좀 그래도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 80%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5칸이 조명이 있는데 이 중에 이제 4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완충이 되면 요 5칸이 다 들어오겠죠? 예진아, 근데 아이오닉 어떤 것 같아?
응?
첫인상 어때?
그 스포츠카들이 되게 존재감을 뿜뿜 하잖아. 일반 차들보다. 근데 이 차도 딱 첫인상은 그랬던 것 같아. 존재감이 약간 압도됐어.
아, 그랬어?
진짜 미래에서 온 차 같다.
어떤 부분이 제일 그랬어?
일단 이 앞에가 완전 일체형으로 이렇게 돼 있고, 사이드 미러며, 이거 봐, 이것도.
디자인.
이것도 그냥 뭐 패드 두 개 붙여놓은 것 같지 않아?
베젤이 하얀 건 또 처음이지, 그치?
그니까. 켜져 있을 때 보면은 엄청 세련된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뭐라고?
뭐라고 한 거야 방금?
누가 왔다 갔지?
전기 충전할 때 참 다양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 또한 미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 그럴 땐 무야호 하는 거야.
무야호.
33분 만에 충전이 자 100%까지 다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 한번 해보자.
그래.
일단 저거 꼽는 것도 예진이가 한번 해볼래?
뽑는 거?
어, 뽑는 거. 오빠가 이거를 예진 시키는 게 절대 아니야. 한번 경험해 보라는 거야. 어, 그치. 그 다음에 이거를 거기다가 걸면 돼. 경험이야, 전부 다 이게 다. 그치, 그치. 똑바로 걸고 그거 이제 문 닫고. 그치. 잘했어. 자, 이제 한번 출발해 볼 겁니다. 자, 주행 가는 거리는 366km 뜨네요. 부산 목적지 어디 찍을까?
해운대.
길안내 해운대 해수욕장.
Love's got me thinking we're in here up in the clouds, 'cause there ain't nobody else than you. With sparkles when we meet, go dance on my cheeks, 'cause there ain't nobody else than you.
길안내 해운대 해수욕장 394km 떨어져 있습니다. 주행 가는 거리는 366km입니다. 그래서 주행을 할 때 너무 이제 빠르게 달리지 않고 100에서 110km로 정속 주행하면서 차분하게 달려볼게요. 걱정이 되기도 하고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모드로 주행하겠습니다. 이게 아이오닉 중에서는 연비에 가장 불리한 모델입니다. 왜냐면 이게 사륜구동 모델이야. 후륜구동 모델은 주행 가는 거리가 400km가 넘어. 근데 사륜구동 모델은 주행 가는 거리가 400km가 안 돼. 그리고 이 차가 불리한 게 휠이 20인치야.
음,
20인치라서 연비와 전비가 안 좋을 예정이야. 그렇기 때문에 과연 부산을 갈 수 있을지. 자, 그 전에 여러분, 안오준TV에서 이번에 획기적인 상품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바로 램마운트입니다. 램마운트. 램마운트는 아마 모르는 분이 아마 없으실 겁니다. 이 램마운트는 진짜 세계 최고의 거치대입니다. 일단 Made in USA야.
음,
미국에서 만드는 걸 고집하고 있고, 파손이 됐을 때 1대1 무상 교체가 되는.
오,
그 중에 램마운트 중에 이 엑스그립이라는 스마트폰 거치대인데, 예진아, 내가 촬영할 때 맨날 램마운트 이렇게 설치하잖아.
음.
저는 램마운트 진짜 진짜 좋아해요. 왜 그러냐면 찐팬이야.
찐팬. 음,
솔직히 왜 좋아하냐면 Made in USA이고 이 거치대 시장에서 완전 독점적인 1등이야.
음, 음,
근데 Made in USA 치고는 가격이 합리적이야.
음,
이게 여러분, 이게 48,000원인가 49,000원짜리예요. 근데 특가로 안오준TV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200개 한정, 200개 한정 19,000원에 팔려고.
어, 어. 19,000원?
그래서 램마운트한테 쫄랐어. 200개만 안오준TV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200개만 달라고. 뒤에 요거를 이렇게 떼면은, 저는 스마트폰을 이제 보통 어디다 거치하냐면 이 앞쪽에다가 거치를 많이 하는데, 송풍구가 요즘 현대 기아차들은 다 얇게 나와서 송풍구 거치대를 할 수가 없거든. 근데 이 램마운트 X그립이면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음,
거치 면적이 한 요 정도 돼요. 얘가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이게 이렇게 휘어. 요게 이렇게 휩니다.
그래서 굴곡진 대시보드에 이런 데도 붙일 수 있어.
음.
근데 나는 어디다 붙일 거냐면, 내가 이 아이오닉을 봤을 때 이게 어디에 어울린다고 생각했냐면, 난 여기가 제격이라고 생각했어. 여기 핸드폰을 거치했을 때 딱 잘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
제일 중요한 건 그거잖아.
그치?
붙였을 때 잘 고정이 되느냐, 그리고 쉽게 떼지냐.
그치? 그치?
음.
뗐을 때 자국이 안 남는 게 엄청난 장점이에요.
그치.
그리고 이따 떼보기도 하겠습니다. 여긴 평면이지만 이런 데 붙여도 돼.
음.
충분히. 아, 램마운트 로고 보이니까 너무 예쁘다. 그 다음에 아이폰 넣어.
아.
이게 끝이야.
우와.
되게 쉽지? 끝!
아.
떨어지지도 않아. 엄청 거치 잘 돼.
나도 좋아.
이게 좋은 게 X7은 실내가 다 가죽인데 그 가죽으로 해도 자국이 안 남으니까 뗐을 때 그게 너무나 큰 장점입니다.
음. 음. 음.
스마트폰을 램마운트에 거치를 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한 번에 부산을 갈 수 있느냐 이 문제이기 때문에 과속보다는 이렇게 흐름에 맞춰서 2차선으로 주행을 한번 해볼 텐데요. 아마 평균 속도는 한 100km 정도? 자, 지금 그래서 아이오닉5를 계속 타고 있는데, 예진아, 이 첫 소감 어땠어?
음. 지하주차장 나갈 때 과속방지턱 넘잖아.
아, 처음에?
어. 그때, 어? 한번 이렇게 했어.
아, 진짜? 맞아, 맞아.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새 차를 가져왔을 때 제가 항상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그 플라스틱 방지턱 있잖아요.
응.
짧은 거, 뭉툭한 거. 그걸 처음 넘어보면 아, 이 차의 서스펜션은 대충 어떻구나 감이 오잖아.
맞아, 맞아.
근데 대부분의 차들은 앞바퀴가 부드럽게 넘고 뒷바퀴는 통 튀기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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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부분 그래, 대부분. 근데 이 아이오닉5는 되게 신기한 게 앞바퀴는 살짝 툭 넘고 뒤가 되게 부드럽게 넘었어.
음, 음, 음,
기억나? 그래서 이거는 나보다 예진이가 더 느끼겠다, 나 이 생각을 했었거든.
음,
그만큼 이 아이오닉5는 앞좌석 뒷좌석 승차감 차별화가 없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승차감이 좋습니다.
음,
이게 왜 그런가 생각해보면 이 배터리 셀들이 밑에 쭉 깔려있고 앞바퀴 뒷바퀴가 있고 무게중심이 밑으로 굉장히 균일하게 깔려있거든. 근데 내연기관 차들은 엔진이 앞에 있으니까 무게중심 5대5 맞추려고 막 별의별 노력을 다 한단 말이야.
음.
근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네.
왜냐면은 엔진이 없잖아.
그래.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굉장히 잘 잡혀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무게중심이 낮아.
음,
그러다 보니까 방지턱을 넘을 때 일반적인 내연기관의 느낌이 일단 전혀 아니에요. 일단 그 점이 좋았고, 20인치 휠인데도 불구하고 이 안 좋은 노면을 통과할 때 승차감이 기존의 현대차랑은 달라요.
음,
내가 항상 현대차 탈 때마다 지적하는 게 승차감이잖아.
음,
카니발, 펠리, 심지어 GV70, 전자식 서스펜션 없는 GV70, 심지어 GV80까지도 승차감이 되게 불쾌하게 통통 튀거든요.
음, 음,
근데 얘는 그런 점이 전혀 없다는 게 일단 그게 놀라워요.
음,
그래서 저는 다른 막 첨단 이런 거 다 빼고 승차감 때문에 이 차를 사고 싶어요.
음, 음,
승차감 때문에. 왜냐면 실구매가 4천만 원대 현대차 중에 승차감 이렇게 뽑아주는 현대차가 없거든요. 이 차는 현대차 같지가 않아요. 앞으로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현대차를 타고 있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음,
지금 속도는 한 100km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쫄려서 110, 120 못 밟겠어. 왜냐면 전기차는 120 넘어가면 그때부터 전기 배터리가 완전 광탈된다는 전기차 오너들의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
음. 아,
오늘은 정속주행 모드입니다. 안전하게. 네.
Yeah. Oh, you caught me off guard and you took me back.
자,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305km가 남았어. 주행 가는 거리는 300km야. 아까는 이 아이오닉5의 주행 가는 거리랑 남아있는 거리랑 주행 가는 거리가 더 적었어. 그래서 어떻게 가지? 어떻게 가지? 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그런데 아까 그 시점부터 지금까지 계속 100km로 정속 주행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남아있는 주행 가는 거리가 298km고 잔여 거리가 303km야. 오차가 5km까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는 고속도로에 올라가서 회생제동을 많이 못해도 정속주행만 하면은 그래도 주행 가는 거리의 실현율이 생각보다 좋다는 거. 일단은 지금 계속 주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목적지는 부산이 아니라 부산을 더 지나쳐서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물론 도중에 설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laughs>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이 아이오닉5를 얘기할 때 사이드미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음,
사이드미러가 와, 적응이 안 되지.
그니까.
적응이 안 돼요. 근데 그게 어제였고요. 오늘은 적응이 또 좀 돼.
음,
이게 시간이 좀 필요해요. 나는 심지어 어제 어떻게 했는지 알아? 이걸 보면서 거울이 어디 갔지 이랬어. <laughs> 아, 그럴 수도 있잖아.
어, 어, 어,
맨날 보는 위치가 여기니까. 어제는 이 카메라가 달린 사이드미러를 처음 경험하는 날이었는데 여길 보면서 뭐야, 거울 어디 갔어?
음,
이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해보니까 주차할 때 힘들더만.
맞아.
주차할 때가 공간감이 갑자기 사라져요.
어,
어떻게 주차를 하지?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요.
음,
그럴 땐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그냥 이게 거울이라고 그냥 생각하면 돼.
음, 음,
힘들겠지만. 그러니까 조금은 그러한 어떤 자기 최면이 필요하긴 해요. 그렇지만 이게 언제 좋았냐? 어제 비 엄청 많이 왔잖아요.
어,
비가 엄청 많이 왔습니다, 어제. 그 비가 엄청 쏟아지던 밤에 비가 오는 그 어두운 화면이 카메라 성능이 좋다 보니까 되게 밝게 보여주더라고요.
맞아.
악천후에 좋구나. 악천후에 밤에는 확실히 좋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깜빡이를 켜게 되면은 미러에 없던 이 빨간 선, 주황색 선이 생겨요. 거기다 이 사각지대 카메라까지 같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무슨 카메라 파티야.
근데 어제 비가 많이 왔는데 전혀 지장을 안 받아서 나도 놀라긴 했어.
제일 신기했던 건 뭐냐면 렌즈에 물이 튈 텐데 저기에.
맞아, 맞아, 맞아.
지금 보면 여기 렌즈 있죠? 이 렌즈 요게 물이 튈 거 아니야. 근데 물이 튀었는데도 불구하고 특별한 처리를 했나? 뭐 무슨 발수 코팅을 했나? 싶을 정도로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이 화면은 깨끗하게 보입니다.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나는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 포르쉐든 페라리든 뭐 맥라렌이든 람보든 뭐 BM, 벤츠 다 싹 다 있지. 아니 도대체 앞유리에 저 귀를 왜 다 달고 있지? 나 이 생각이 든 적이 있었어. 심지어 롤스로이스도 그렇고.
거슬려.
아니 생각해보면 갑자기 이상한 거 뭔지 알아? 왜 사람 눈은 두 개지?
맞아, 맞아, 맞아.
뭔지 알지? 헤드램프, 그릴, 범퍼 이런 건 다 좋은데 그 귀가 다 달려있는 게 너무 징그러운 거야 갑자기. 모든 차들이 다 귀를 달고 있잖아. 아, 그게 별로 싫더라고 나는. 그래서 사이드 미러가 디자인이 잘 된 차를 보면 기분이 좋아. 페라리, 라페라리 이런 디지털 카메라 미러는 사이드 미러 자체가 되게 크기가 작고 세련됐잖아. 나 그래서 좋더라고. 지금도 예진아 비가 오고 있잖아. 비가 오고 있는데 여기 이 사이드 미러 카메라에 빗물이 튀길 법한데 저 카메라면이 어쩜 이렇게 화면이 선명하게 보여지는지.
그니까. 진짜 선명해.
그렇다면 이 아이오닉 5의 첫인상은 어쨌든 상당히 좋았단 말이야. 아, 그래도 조금 아쉽다고 생각되는 건 이 부분. 이 부분이 운전할 때 조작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도 실내 순환으로 이거 바꾸려고 이 버튼 찾았는데 이 버튼이 또 터치고 이게 구별도 안 돼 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되게 조작하기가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주행할 때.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차의 모든 컨셉은 네모야. 그래서 이 조명도 네모야. 심지어 여기 있는 이 스티어링 휠 여기 에어백 부분에도 현대마크가 원래 있어야 되잖아. 근데 여기도 그냥 네모 4개야. 근데 여기다 현대마크 안 넣은 거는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어.
그러게. 왜 안 넣었지?
그리고 실내 소재에 대한 부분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마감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데도 다 좋고요. 다만 이제 여기는 플라스틱입니다. 생플라스틱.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는 그래도 우레탄으로 해줬으면 좋겠지만 여기는 어쨌든 생플라스틱이고 여기는 그래도 우레탄입니다. 디자인은 되게 잘했는데 막상 자세히 보면은 원가 절감이 되게 많이 돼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룸미러도 제네시스에 비하면 되게 플라스틱 느낌이 확 나는 그런 룸미러입니다. 이런 소재들 있죠? 이런 소재들도 은근히 원가 절감이 많이 된 차입니다. 이건 최고급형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실내 내장재에서 원가 절감 많이 이뤄냈다고 좀 느껴집니다. 이게 타력 주행에 엄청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제가 오죽하면 지금 고도계까지 키고 가고 있습니다. 아까 189m에서 168m까지 내려온 거야. 아까 20m 내렸어요, 예진아. 다시 이제 오르막이야. 올라가죠. 168m에서 179m. 오르막에서는 전기를 확실히 많이 먹고요.
내리막에서는 전기를 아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좀 달렸더니 좀 아슬아슬하거든요. 목적지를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서 그랜드 조선 부산 호텔로 갈 건데 남아있는 거리는 111km예요. 주행 가는 거리는 115km입니다. 그런데 저는 괜찮아요. 저는 괜찮은데 예진이가 조금 춥대요. 그래서 히터를 켜려고 이걸 켜봤더니 주행 가는 거리가 115가 갑자기 111로 바뀌죠. 그래서 히터 꺼야 돼. 히터 끄면 다시 114로 바뀝니다. 여기 보면은 남아있는 주행 가는 거리가 114km로 나와있는데 조건이 뭐냐면 공조기 안 튼다는 조건이야. 공조기를 틀자마자 갑자기 이렇게 줄어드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핵심 뭐냐? 공조기 꺼버려. 조수석 열선 시트를 켜게 되면은 이걸 3단계로 해도 얘가 안 줄어. 그러니까 쌀쌀한 맛에 노천탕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타면 되는 거야. 주행 거리는 생명입니다, 여러분. 생명. 저도 1단만 켜겠습니다. 사치 좀 부리겠습니다. 108km 남았고 113km 주행 가능해요. 아슬아슬해. 무서워. 자, 지금은 이제 40km 남았고 주행 가는 거리는 44km 남았습니다. 이 아이오닉5가 전기차잖아.
아,
내가 지금까지 타본 차들 중에 전기차들의 공통점이 있어. 오디오 성능이 좋더라고.
아, 그래. 이거 오디오 진짜 좋잖아.
아마도 차의 전기가 오디오 쓸 만큼은 충분해서 그런가 봐.
음,
이게 오디오 성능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여러분.
If we on the right side of passion, I could share love in the ocean. You so I don't raise hell.
예진아, 오디오 나쁘지 않지?
Should've talked through it in detail. Our separate ways ain't gon' end well.
배터리가 이제 부족하다고 떴습니다. 10% 남았고 주행 가는 거리 36km 남았는데 남은 거리는 32km. 아슬아슬합니다. 그래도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가까스로 도착했습니다. 지금 주행 가는 거리 10km 남았고요. 이제 코앞이 목적지입니다. 지금은 아이페달 모드로 바꿔서 회생제동을 아이페달로 바꾸면 이제 멈출 때까지 브레이크가 필요 없는 모드야.
음,
그래서 one pedal driving이 가능한 모드야.
음, 어, 어, 어.
엑셀 때문에 멈춰. 끝까지 멈춰. 저희는 지금 목적지는 해운대 해수욕장 바로 앞에 그랜드 조선 호텔에 팔레드신 호텔 너무 맛있었지? 중식당.
탕수육 맛집.
그거 생각하면서 추위를 버텼어. 그래서 지금 도착해서 식사를 하는 동안 또 충전을 할 거예요. 지금 배터리가 3% 남았고 주행 가는 거리가 이제 10km 밖에 안 돼가지고 다행히 도착을 했다. 기분 좋다. 여기서 이제 사이드미러로 끼어들 때 사이드미러 감이 별로 없어서 조심해야 돼요. 그 숄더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면 또 돼. 뭐 못할 것도 없지 뭐. 장거리 타보니까 어땠어?
장거리, 아니, 나는 전기차를 부산까지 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고 승차감이 좋으니까 뭐 다른 불만은 없었던 것 같아.
아, 그 승차감은 진짜 확실히 좋긴 해. 아, 부산까지 안 쉬고 이렇게 집중해서 온 건 처음입니다. 이제 현대자동차도 기아차처럼 로고를 좀 신형으로 바꾸면 더 좋지 않았을까. 사실 히터를 키면 주행거리가 줄어들어서 히터를 안 켜고 주행하는 게 다소 힘들었습니다. 겨울철에는 확실히 주행거리에 대한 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렇게 저희는 식사를 하는 동안 아이오닉을 충전해서 다시 서울로 올라올 수 있었는데요. 서울로 올라올 때는 연비 주행을 하지 않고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는 이야기는 또 다음 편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안오준TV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램마운트 X그립 접착형 거치대를 무려 40,000원짜리 제품을 19,000원 특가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200개 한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이런 이벤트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You, yeah. When I think about you, I feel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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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When I think about you, I wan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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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eah, yeah. When I think about you, I feel la.